K리그 역대 이적료 탑 파이브를 알아보자. 오 위 김민재. 전북현대 소속이었던 김민재는 유럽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중국 베이징 궈안으로 이적하며 찐민짜이라는 별명을 얻었다. 당시 김민재의 이적료는 약 칠십오억 원. 사 위 말컹. 경남의 혜성처럼 등장한 말컹은 십팔 시즌 스물여섯 골로 K리그 득점왕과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경남의 리그 이 위를 견인했다. 십구 시즌 약 칠십팔억 원의 이적료를 받으며 중국의 허베이 화샤로 이적하였다. 삼 위 김신우. K리그의 뚝배기왕, K리그 통산 백삼십이 골로 역대 득점 순위 삼 위 올랐다. 십구 시즌 상하이 선화로 이적하며 칠십구억의 이적료를 받았다. 이 위 김기희. 전북현대에서 센터백과 라이트백을 맡던 김기희는 십육 시즌 상하이 리디 선화로 이적하며 약 팔십이억의 이적료를 받았다. 일 위 히카르도 로페스. K리그 적응 따윈 필요 없었던 로페스는 데뷔 시즌 십일 골 십일 도움을 올리며 제주의 상위 스플릿을 이끌었다. 이듬해 전북으로 이적한 그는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이천이십 년 상하이 상강으로 이적하였다. 그의 이적료는 약 팔십삼억 원이었다.